사법시험 출신 고봉영 변호사가 직접 상담하고 사건을 처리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하시면 상담료는 전액 공제되고 형사 성공 보수는 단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믿을 수 있는 변호사 찾고 계신가요? 변호사를 선임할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지실 텐데요. 오늘은 좋은 변호사를 선택하는 가장 확실한 기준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변호사의 전문성입니다. 변호사라고 해서 모두 같은 전문성을 갖춘 것은 아닙니다. 특히 복잡하고 어려운 사건일수록 변호사의 역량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아신의 고봉영 대표 변호사는 까다롭기로 유명한 사법시험을 통과한 실력파 변호사입니다. 풍부한 법률 지식과 날카로운 분석력으로 사건의 핵심을 정확히 파악하고 의뢰인에게 가장 유리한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문제, 이제 사시 출신 변호사에게 맡겨보세요. 속 시원한 해답을 제시해드립니다. 둘째, 합리적인 수임료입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때 비용 문제도 무시할 수 없죠. 법률사무소 아신은 의뢰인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투명하고 합리적인 수임료 정책을 고수합니다. 먼저 유료 상담 후 변호사를 선임하시면 상담료는 선임료에서 전액 공제해드립니다. 사실상 무료로 변호사 상담을 받는 셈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약속, 형사사건의 경우 성공 보수를 일절 받지 않습니다. 사건 결과에 대한 부담 없이 오직 의뢰인의 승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저희의 다짐입니다. 실력과 양심, 법률사무소 아신이 드리는 약속입니다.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아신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고봉영 변호사가 당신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유용한 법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